여자는 말하지 않습니다. 하지만 분명히 있습니다. 잠들기 전 몰래 떠올리는 남자. 그가 잘생겼다고요? 아닙니다. 그에게는 설명할 수 없는 끌림이 있습니다. 지금부터 여자가 절대 말하지 않는 진짜 끌리는 남자의 비밀 TOP5. 5위 위험한 남자의 향기. 그는 예측할 수 없습니다. 가끔은 차갑고 가끔은 따뜻하죠. 여자는 그 모순된 에너지에 빠집니다. 자신도 모르게 이 남자는 나에게 어떤 사람일까? 라는 생각을 멈출 수 없죠. 여성의 심장은 안정이 아닌 긴장에 반응합니다. 4위 시선이 머무는 남자. 그는 말이 많지 않습니다. 하지만 눈빛 하나로 여자의 생각을 멈추게 합니다. 그 눈빛엔 확신이 있죠. 자신이 누군지, 무엇을 원하는지 아는 사람의 시선. 여자는 그 눈빛에서 지배력을 느낍니다. 그리고 저항할 수 없습니다. 3위 감정을 숨기지 않는 남자. 무뚝뚝한 남자보다 솔직한 남자에게 여자는 더 끌립니다. 분노, 슬픔, 애정, 그 감정들이 진짜이기 때문이죠. 가면을 쓰지 않는 남자, 그 진심이 여자의 마음을 흔듭니다. 2위 모두에게 친절하지 않은 남자. 모두에게 상냥한 남자는 잊힙니다. 하지만 단 한 사람에게만 따뜻한 남자는 기억됩니다. 그의 관심이 나에게만 향하는 순간 여자는 느낍니다. 이건 특별하다. 그 한마디가 여자의 마음을 뒤흔듭니다. 1위 여자를 편하게 만드는 남자. 결국 여자가 사랑에 빠지는 순간은 이겁니다. 그 앞에서는 긴장하지 않아도 되고 꾸미지 않아도 되며 있는 그대로의 나를 보여줄 수 있을 때 그 남자는 여자의 방어벽을 무너뜨립니다. 내용이 마음에 와닿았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